고층이사, 어려운 이사 때문에 고민될 때는
가장 안전한 이사, 왕창이사.
복잡하고 어려운 이사는 이제 그만! 이사업체 선택 때문에 고민 많으셨죠? 안녕하세요, 왕창이사입니다. 여러분의 이사를 한결 쉽게 도와드리기 위해 저희 왕창이사만의 차별점 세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째, 신속함. 저희 왕창이사만의 퀵링크 시스템입니다. 왕창이사와 이사 견적 예약을 진행하시면 1시간 이내에 이사 진행사항을 포함한 견적 일정을 퀵링크를 통해 전달해드립니다. 접수부터 견적사 배정, 방문 견적 일정 조율까지 1시간 이내에 예약 확정되며 혼동 없이 타 업체와 비교 견적을 하실 수 있도록 정확하고 빠르게 안내 도와드립니다. 둘째, 세심함. 왕창이사의 강점은 올바르고 세심한 AS입니다. 평일 기준 오전 8시 30분부터 오후 8시까지 전문 콜센터를 통해 언제든 빠르고 정확한 업무 처리가 가능합니다. 저희는 고객님과 지점과의 문제 발생 시 계약서에 명시된 계약 준수 원칙을 통해 소비자 보호원의 배상 기준 하에 빠른 보상과 갈등 논쟁을 최소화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노력을 인정받아 한국소비자평가원에서 심사하는 2023년 대한민국 소비자 브랜드 대상 베스트 브랜드로 선정될 수 있었습니다. 셋째, 안전. 저희 왕창이사는 장비업체, 운수회사와의 병행을 통해 파트너사에 우수한 장비를 제공하며 왕창이사 파트너님들은 전문성 있는 이사 서비스를 통해 고객님의 물품을 세심하고 안전하게 이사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젠 저희 왕창이사 시스템을 믿고 함께해 주시는 이사 파트너님들 덕분에 전국 어느 지역에서나 고객님을 직접 찾아뵙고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희 왕창이사는 앞으로도 고객이 만족할 수 있는 더 나은 서비스를 만들어 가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이사업체 선택, 이제 왕창이사에서 그 스트레스와 고민 싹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